Fast는 사전에 보시면 빠른, 단단히 고정된, 단식하다, 빠르게 이런 의미가 있습니다. 우리가 보통 빠른, 빠르게 라는 의미만 알고 있는데 나머지 의미도 종종 쓰입니다. 특히 단단히 고정된 내 의미로 쓰이는 예문을 보시면 hard and fast rules는 hard의 딱딱한 단단한 이미지와 fast의 단단한 이미지가 결합이 되어서 뭔가 잘 변하지 않고 단단한 규칙, 즉 변하지 않는 규칙이라는 의미를 지닙니다. 그리고 he made the boat fast 라고 하면 그는 보트를 빠르게 만들었다가 아닙니다. 이거는 보트를 단단히 묶인 상태에 만들었다 라는 의미가 됩니다. 여기서는 빠른이 아니고 단단히 고정된 이라는 의미로 fast가 쓰인 거죠. 사실 fast는 원래 이렇게 단단히 고정된 이라는 의미로만 쓰였습니다. 옛날에는 빠른이라는 의미가 없었어요. 원래는 단단히 고정된 이라는 의미로만 쓰이다가 시간이 지나면서 단단한 이라는 의미를 지닌 hard와 같이 자주 쓰이게 되었고 hard와 fast를 굉장히 비슷한 의미로 사람들이 인식하게 되었는데 hard는 단단한이라는 의미 말고도 열심히라는 의미가 있죠. 그래서 run hard는 열심히 달리다 라는 의미를 지니는데 아까 옛날에는 hard와 fast를 비슷한 의미로 사람들이 인식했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run fast도 run hard처럼 열심히 달리다라는 의미로 썼어요. 근데 우리 잘 생각을 해봅시다. 열심히 달리는 건 어떻게 달리는 거예요? 막 열심히 달린다는 건 결국에 빠르게 달린다라는 의미랑 거의 같잖아요. 또 뭐 예를 들어서 술을 열심히 마신다라는 것은 술을 많이 그리고 빠르게 마신다라는 의미도 내포하고 있죠. 그래서 이렇게 hard의 열심이라는 의미가 fast에도 전이가 되고 이게 많은 상황에서 빠르다라는 의미를 내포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fast가 빠르게 라는 의미가 생기게 되었다고 합니다. 아무튼 이렇게 fast는 원래 단단한이라는 이미지를 지녔기 때문에 확고부동한이라는 의미를 지닌 steadfast라든가 고정시키다라는 의미를 지닌 fasten이라든가 그 다음 깊이 잠든이라는 의미를 지닌 fast asleep 같은 표현에 빠른 이라는 이미지가 없는 거예요. 대신 이 단어 전부 다 뭔가 단단한 이미지가 다 들어가 있죠. 깊이 잠들었다는 것도 단단히 잠들었다. 뭐 이런 이미지에서 나온 거고요. 그럼 breakfast는 어떻게 아침 식사라는 의미를 지니게 되었을까요? 우리 아까 fast에 단식하다라는 의미가 있다고 했잖아요. 이건 원래 믿음을 단단히 하다라는 의미에서 나온 단어입니다. 우리가 종교적으로 어떤 믿음을 공고히 할 때 단식을 하게 되는데 그래서 fast는 동사로 단식하다라는 의미가 나오게 된 거고요. 이런 단식을 깨는 첫 음식이라는 이미지에서 breakfast는 아침 식사라는 의미가 나오게 되었다고 합니다. 아, 계속 단식하다가 단식이 끝난 날 해 뜨고 먹는 첫 음식이 breakfast였던 것이죠.